우리의 생활 속에 날마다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생활이 매일매일 주일만 아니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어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 선하심을 우리가 전파하고 또 그 소식을 듣고 믿지 않은 이들도 구원받게 되며 하나님의 이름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온 세계에 충만한 그날까지, 주께서 우리 부르신 그날까지 이 일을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지금 우리 한국교회와 세계교회의 관심은 지난 30일부터 부산에서 열리고 있는 WCC 세계교회협의회 제10차 총회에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 WCC 세계교회협의회는요, 전 세계 140개국에 산재한 개신교단 349개 교단과 특별히 정교회, 여러분 뭐 희랍 정교회도 있고 뭐 아르메니아 정교회도 있고 동방교회라고 부르는데요. 로마 카톨릭 말고요. 그 정교회가 함께 그 속에 속한 교인 수로는 5억 6천만이 넘는 세계 최대의 연합기구입니다. 그래서 이 WCC 제10차 총회를 가리켜서 기독교의 올림픽이다, 기독교의 유엔 총회다라고 부를 만큼 사실 참 세계적인 우리 기독교 회의입니다. 그 회의를 우리나라에서 열리게 됐다는 것만 해도 우리나라의 교회의 어떤 위상이 새롭게 선정이 되는 것이고, 거기에 따라 물론 더 큰 사명도 있는 줄 압니다. 원래 한 2, 3년 전에 시리아하고 이렇게 좀 경합을 하다가 시리아가 내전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서 우리 대한민국으로 결정이 돼서 지금 부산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우리 예장통합 측, 우리 교단과 그리고 감리교, 그리고 대한성공회, 그리고 기장, 4개 교단만 일단 여기 회원 교단입니다. 여기는 교단 아니면 회원을 받아주지 않고요. 그 외에도 뭐 순복음이나 침례교나 그리고 여러 교단에서도 협력을 하고 있고요. 로마 가톨릭도 여기 교단은 아니지만 뭐 자체가 커서 그런지 어쨌든 로마 가톨릭 천주교도 이 세계교회협의회의 많은 모든 일에 협조를 하고 있습니다.
간혹 어떤 신문에도 그런 내용이 나올 정도니까 반대 시위도 하고 WCC가 잘못된 단체다라고 비방하는 글도 있습니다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오해는 불식시키시고, 이 WCC 교회협의회의 목적이 무엇냐? 여러분, 요한복음 17장 21절 보면 예수님께서 인류의 대제사장으로 기도하시면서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라고 그런 기도를 주님이 드립니다. WCC의 목적은 이 예수님의 기도, 구원사역을 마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 직전 하나 되게 해달라는, 하나님과 예수님 하나이듯이 모든 인류와 피조물이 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기도였는데 그 기도를 이루어드리는 그 기도의 응답으로 세워진 것이 WCC 세계교회 협의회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협의회는 온 세상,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세계가 하나님으로 창조하셨고, 그래서 이 모든 가족이다, 온 우주를 하나님의 집으로 그렇게 믿고 신앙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 교회협의회가 창설된 결정적인 계기는 세계 1차, 2차 대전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유럽이 기독교 국가였는데 소위 기독교 국가들이 모인 대륙에서 세계대전이 두 번이나 일어났습니다. 순전히 인간의 이념 때문에 세계를 전쟁으로 몰아놓은 이후 유럽 교회들은 깊은 자괴감에 빠졌습니다. 우리가 소위 기독교 국가들이고 세계 문명을 기독교 문명으로 바꾸겠다고 하면서 세계 선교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 있는가? 그래서 국제정치적 차원에서 국제연합이 만들어 다시는 전쟁하지 않는 노력이 일어났는데 비해서 교회는 신앙적인 차원에서 세계교회를 함께 모으는 WCC를 창실하여 하나님의 본래 명령을 이 시대 속에 이루려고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랜 준비를 거쳐서 1948년에 제1차 WCC 회의를 암스테르담에서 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WCC는 분열만 하는 세계와 세계교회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하나가 되어야 하는 명제를 굳게 붙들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바로 서고 복음의 명령에 신실하게 응답하려는 세계 교회들의 회개 운동이고 또한 신앙 고백 운동인 것입니다. 11월 8일까지 이제 이번 주까지 열리게 되는데 우리가 이 세계 대회를 위해 기도하고 뭐 여러 가지 우리나라 남북 문제뿐만 아니라 어떤 시리아의 내전 문제라든가 아프리카의 어떤 굶주림 문제라든가 하여튼 세계의 중요한 이슈들을 다루고 또 거기에 대한 대안도 준비하는 그런 참 큰 회의인데, 그를 위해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선은 예수님의 기도대로 우리 가정부터 우리 교회부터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그런 실천적인 삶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죠. 주님이 그렇게 기도하셨는데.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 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하나 되는 게 참 어렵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 되지 못함으로 말미암은 어려움이 얼마나 많습니까? 가정도 직장도 나라도 세계도 교회도 하나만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 되는 곳에 힘이 있고 평화가 있는데 마음도 둘로 분열되면 고민이 있고 복잡해집니다. 우리 마음도 하나가 될 때 평안한 것입니다. 하나 된다고 하는 것은 한 목적을 가지는 것이고 한 운명 공동체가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 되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우리 주님의 겟세마네 기도에서 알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 되기 위해서는 내 뜻을 고집하고 주장하면 절대 안 됩니다. 내 뜻만 있습니까? 상대 뜻도 있는 거죠. 내 뜻을 하나님 아버지에게 맞춰야 합니다. 그쪽도 맞추고 다 그쪽으로 맞출 때 거기서 하나 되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에서 사도 바울도 예수님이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복종했다 그랬습니다. 겸손과 복종이 있을 때 가정도 교회도 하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또 세계 역사가 하나 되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이번 기간만 아니라 계속해야 합니다. 언제 한번 심방 때 어떤 가정을 심방했는데 그 집사님은 꼭 기도 제목에, 제가 기도 제목을 꼭 물어보거든요. 세계 교회를 위해서 늘 기도하십니다. 제가 고맙다 그랬습니다. 세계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집사님 우리 교회도 있다. 좀 넓게 좀 마음을 갖고 좀 세계 교회를 위해서 좀 기도 좀 해야죠. 언제나 우리 집만 그러겠습니까? 아주 훌륭한 집사님입니다. 식당도 조퇴하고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됨을 지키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필요한 희생과 수고를 기꺼이 지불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것 없이 말로 구호로 절대 하나 안 됩니다. 누군가 희생을 하고 누군가가 정말 수고하고 땀 흘리고 썩어져가는 밀알이 있는 그곳에서 하나가 되는 것이지, 뭐 다 자기 소리만 하면 뭐 얼마나 시끄럽겠습니까? 그런 준비를 해야 돼요. 잘 안 되니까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해서 정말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 수고하고 희생하는 썩어져가는 밀알들이 있을 때 그 공동체 속에 성령의 하나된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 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음 것들은 다 그 다음의 문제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제일 먼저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이 가정도 교회도 하나 되고 세계가 하나 되는 걸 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고 이웃과 이웃과 하나 되고 내 속에 있는 우리의 두 마음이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는 이런 놀라운 역사 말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셨어요. 본문 말씀대로 평안의 매는 줄로 말입니다. 그것을 굳건히 지켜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입니다. 거기에 반대하는 것들은 다 잘못된 신앙입니다. 분명히 알고 바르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이 세상은 분열이 많습니다. 나라와 나라가 싸우고 민족과 민족이 대적을 하고, 요새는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가진 사람과 못 가진 사람, 높은 사람과 낮은 사람 계속 싸우고 있습니다. 이런 싸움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가 결단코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도 싸움이 있어요. 높은 마음이 있고 낮은 마음이 있고, 교만한 마음도 있고 겸손한 마음도 있고, 끝없는 욕심도 있고 진실함도 있고, 허세와 겸손, 계속 우리 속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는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거기서 하나 되기를 하나님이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간절한 바람을 더 원하는 사람이 때로는 참고, 100번 말하고 싶지만 하나님이 하나 된 걸 원하시니까 말 안 하는 겁니다. 입이 없어 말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생각이 없어 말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다 생각하고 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때가 아니다. 좀 더 기다리겠다. 그런 마음으로 참는 겁니다. 하나를 지키기 위해서요.
여러분, 그 지난 수요일 날 부산 벡스코에서 WC14 총회 개회 예배가 열렸는데 국내외 8,000명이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 설교를 누가 했냐면 카레킨 2세 아르메니아 정교회입니다. 동방교회 정교회 총대주교란 분이 하셨는데 그 설교의 내용 가운데 서로 다르고 독특하지만 우리는 한 뿌리, 거룩한 교회의 이름으로 하나됨을 힘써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개회 설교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잘 보십시오. 한번 저를 따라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중요한 말씀이고 우리가 평생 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우리와 우리 온 교회가 하나됨을 힘써야 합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이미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걸 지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 만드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 못 만듭니다. 가정에 뭐 두 사람, 세 식구도 하나가 안 되는데 어떻게 뭐 이렇게 많은 사람이 하나 되겠습니까? 사람이 만드는 게 아니에요. 사람은 못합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께서, 각 사람 마음에 역사하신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미 그걸 지키라는 거예요. 우리 보고요. 하나는 하나님이 하신 거고 지키는 건 우리가 할 일이에요. 우리가 나누고 지키고 그러면 되겠어요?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죠. 우리는 이 말씀을 매일매일 평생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됨을 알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예배를 준비하면서 오늘 나중에 제가 기도할 때 손을 좀 딱 잡고 좀 기도하고 싶더라고요. 모든 사람이. 시험에 안 들 만큼만 되면 손을 잡고 기도하십시오. 또 이게 손 잡는다고 시험 들면 안 되니까. 좀 하여튼. 왜요? 하나니까. 뭔가 좀 구체적인 행동이 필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손을 잡고 좀 기도하려고 그럽니다. 끝날 때. 여러분, 부산 벡스코에 모인 그 외교선 그 인사들이 참 많은데 뭐 까만색부터 시작하고 피부 색깔 다르죠, 언어 다르죠, 문화 다르죠, 예배 형식 다르죠, 다 다릅니다. 뭐 성공회 예배도 우리하고 예배 형식이 다르거든요. 다 달라요. 다른 게 정말 너무 많아요. 또 말도 안 통하지만 중요한 건 근데 거기 모인 모든 수천 명 사람들이 예수를 구주로 믿는다는 겁니다. 그게 같은 거예요. 그게 그 뿌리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얼굴도 다르고 뭐 말도 안 통하고 뭐 서로 다 처음 만났죠. 그 사람들 뭐죠. 그리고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성경 공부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교회를 주셔서 우리나라에도 요즘 외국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가끔 이 근처 숙소에 묵는 어떤 분들 같은데 우리 교회가 멋있다고 사진 찍으러 오는 분도 있고, 뭐 러시아에서 온 사람들은 좀 본당을 좀 볼 수 있냐고 그래서 볼 수 있다고 제가 문 열어줬습니다. 그래서 뭐 사진도 찍고 뭐 그러더라고요. 언젠가 하면 또 청년들이 대만 청년이라고 하는데 그 사람도 영어 잘 못하고 저도 영어 잘 못하는데 한국말도 못하니까 또 영어로 짧은 영어로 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같이 뭐 이거 영어 묻고 저거 묻고 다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짧은 영어로 열심히 해드렸습니다. 못 알아듣겠는 것 같은데 어쨌든 하긴 했습니다. 영어로 짧게 했는데 중요한 건 반갑다는 겁니다. 제가 그 사람 언제 봤습니까? 러시아 사람, 대만 사람 한 번도 본 적 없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까 정말 뭐 오랜 사람, 오랜 친구 만난 것 같아서 굉장히 반갑더라고요. 하나니까 그래요. 원래 하나니까요. 외국 사람한테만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끼리 기억이 잘하고 있어야죠. 그리고 그 사람도 잘해야지. 우리가 하나란 사실을 언제나 잊어서는 안 됩니다. 깊이 깨닫고 새롭게 하나됨을 확인하고 계속적으로 하나됨을 지켜갈 수 있도록 힘써야 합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예? 이보다 중요한 일이 있어요. 여기 하나됨에서 이탈되면 고독해집니다. 고독해집니다. 비참해지고요. 따라서 하나됨을 다시 깨닫고 거듭 거듭 몸도 마음도 생각도 항상 하나됨에 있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고 그 하나됨을 지켜가도록, 유지해가도록 우리가 힘을 써야 합니다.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희생하고 수고하고 누군가 그럴 때 하나를 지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이 하나란 단어가 참 많이 나옵니다. 4절부터 보시면 몸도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고 소망도 같고 주님도 한 분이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다. 다 하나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몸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를 뜻하는데, 여러분 교회가 주님을 머리로 한 한 몸이잖아요. 우리 모두가. 예? 한 몸이에요. 어떤 분은 손이고 어떤 분은 발이고 어떤 분은 눈이고 그 지체가 다 모여서 한 몸을 이루는 겁니다. 소중하지 아니한 지체가 없습니다. 다 소중합니다. 뭐 높고 낮은 지체가 어디 있습니까? 눈이 높고 뭐 발은 낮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똑같은 지체입니다. 서로 존중해야 되고요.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왜요? 한 몸의 지체이니까. 우리가 한 몸을 이루는 거니까. 그래서 한쪽이 아프면 같이 아파하는 거예요. 한쪽이 기쁘면 같이 기뻐하는 거예요. 예? 한 몸이니까요.
여러분, 이 손가락 뭐 이렇게 좀 찔려가지고 조금 이렇게 좀 곪고 그러면 이 손가락 뭐 얼마 안 되는데 여기만 찔려서 곪아도요, 머리가 아프잖아요. 머리가요. 한 몸이니까 그래요. 한 몸이니까. 여러분, 옆에 있는 식구들 다시 잘 보세요. 그리스도를 한 몸으로 한 우리 모두가 다 지체라니까요. 다시 보셔야 돼요. 그런 눈으로 보셔야 돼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옆에 있는 식구를 대하고, 우리만 아니라 이제 아프리카 사람들, 모르는 중국 사람들, 오늘 오후에 오는 중국 사람, 한족들 한국말 전혀 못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도 예수를 믿기 때문에 하나예요. 하나. 같은 지체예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이지만 반가운 겁니다. 그들도 굉장히 반가워하더라고요. 한 몸입니다. 한 몸. 그리고 성령도 한 분이세요. 성령이 우리를 예수 믿게 하시고 우리를 성결케 하시고, 그리고 주님 오실 때 우리의 몸을 변화하여 영화스러운 몸으로 성령께서 만들어 주실 텐데, 그 성령이 우리 모두의 그런 역사를 일으키시는데 그분이 한 분이라니까요. 그 성령이 한 분이시라니까요. 그 한 분 때문에 우리가 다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그 성령이 오늘도 이 시간 우리를 인도하시니까 바쁜 시간에 다 같이 모여가지고 여기서 예배를 드리는 거 아닙니까? 우리를 이 자리에 모으신 분이 한 분 성령이시라니까요. 그러니 하나가 되는 게 마땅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성령이 한 분이시니까. 소망도 하나입니다. 여러분, 소망이 뭐예요? 여러분 다 궁극적인 소망이 다 있는데, 뭐 개인적인 소망 다 있겠지만 우리의 궁극적인 간절한 소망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 소망이 다 같아요, 우리 모두가. 그러니까 하나란 말입니다. 다르게 보지 마세요. 이상하게 보지 마세요. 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40년 지났는데 그들의 꿈은 가나안 땅, 그거였습니다. 예? 가나안 땅을 꿈꾸면서 40년 광야를 그 고생을 다 하는 겁니다. 중간에 좀 삐딱해가지고 뭐 돌아갈까 모르겠지만 하나님 허락지 않으셨죠. 어쨌든 그들의 소망은 가나안 땅이었어요. 그걸로 뭉쳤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집도 못 짓겠습니다. 텐트 치고 다니면서. 그 소망이 그들에게 같아요. 우리 모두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으로 한 우리 모두가 그 소망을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특별한 일이 없으면 거기서 다 만날 거고요. 그때 만날 때 이상하지 말아야죠. 잘해야 됩니다. 여기서. 잘해야 돼요. 여기서. 그래야 거기 가서 잘 만날 수 있어요. 그런 소망을 염두에 두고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씀입니다. 그 소망 안에서 모두가 다 하나라는 겁니다. 좀 마음을 넓히세요. 좀 많이 넓히세요. 주님도 한 분이십니다. 믿음도 하나고요. 신앙 고백도 하나입니다. 거기 멕시코에 수천 명들이 모였지만 피부색, 말 다 다르지만 문화 예배양식 다 다르지만 그 사람 모두가 다 사도신경을 우리와 같이 고백을 합니다. 예, 사도신경을 같이 고백을 해요. 그 신앙 고백이 같단 말입니다. 그 믿음이 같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회의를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세례도 하나 아닙니까? 우리 모두가 다 세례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세례라는 의미는 물론 죄 사함의 의미도 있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 사함 받았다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는 다 형제고 동지고 친구예요. 그렇게 옆에 있는 식구를 보셔야 돼요. 그렇게 보는 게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러니까 그냥 지키라가 아니잖아요. 힘이 드니까 힘써 지키라는 거 아닙니까? 예? 하나 되게 하는 걸 힘써 지키라는 거예요. 가정도 가정 식구들이 서로 하나됨을 지키기 위해서 애를 쓰고 수고할 때 가정도 공동체가 하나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 자기 잘났다 그러면 뭐 거기서 하나가 되겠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다른 나라의 그리스도인들의 아픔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한 지체니까 같이 아파하는 거고, 그래서 기도해주고 또 힘을 내서 그들을 지원하고 돕고. 이번에 세계교회를 우리 교회 나라에서 유치하면서 그 남북에 대한 관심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를 위해서 세계교회가 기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말에는 예배드리고 도라산역이라든가 이렇게 방문도 그래서 하는 겁니다. 정말 하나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때에 우리 모두가 오늘 주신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가정부터 교회부터 하나됨을 더 굳게 지켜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고, 아직도 믿지 않는 이들에게도 복음을 전하여 그들도 우리와 하나 되어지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아름답게 이루어지며 우리 교회에 맡기신 귀한 사명들을 넉넉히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송을 같이 먼저 부르겠습니다. 우리 510장 먼저 같이 부르시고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